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이번 시간은 자료 분석입니다. 특정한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하는 자료 분석입니다. 첫 번째 시간은 스타트 분석. 네, 제가 이름을 붙인 게 스타트 분석입니다. 스타트 분석에서 할 거고요. 자, 잠깐 말씀을 드리면 멤버십은 팬이 있고요. VIP가 있습니다. VIP 같은 경우에는 전체 자료를 열람이 가능하시고요. 동영상도 따로 만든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제외수하고 고정수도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 카톡 후원과 내용은 같습니다. 근데 카톡 후원 같은 경우에는 질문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 대화의 공간들이 있겠죠. 자, 조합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분석이 조금 어렵습니다. 어려운 그런 분들은 조합을 문의를 주시면 전체 14수로 조합을 해서 선택하신 개수만큼 보내드립니다. 내용은 문의는 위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스타트 분석에 대해서 할 겁니다. 할 건데 우리가 어떤 분석을 하든 간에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서 하실 필요가 있어요. 나는 뭐 나이가 조금 있어서 잘 못 본다, 잘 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로또 자체는 사실은 정답이 없습니다. 정답이 없는데 과거의 흐름을 보면서 하는 거죠. 자, 보시게 되면 좌측에서부터 우측으로 갈수록 세력이 강하다는 겁니다. 세력이 강하다. 색깔로 제가 표현했어요. 하나는 전혀 색깔이 없는 놈, 그 다음 색깔이 있는 놈, 그죠? 요리 갈수록 나올 확률은 더 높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렇다고 해서 그럼 색깔이 많은 것이 좋으냐, 작은 것은 나쁘냐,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해보면 중간 정도에 있는 색깔들, 그죠? 중간 정도에 있는 색깔들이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그런 모습도 보여줍니다. 물론 꼭 그렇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 영향을 주냐라고 하면 이 자료는 참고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뭐냐면 여기는 당첨번호겠죠. 당연히 당첨번호입니다. 그리고 7끝이 나올 확률이 몇 프로라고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리고는 위에 끝수를 다 해놓았습니다. 끝수 2끝, 5끝, 7끝, 0끝, 6끝, 8끝이 이렇게 되고 동일 끝수는 이렇게 네모를 쳐 놓았어요. 그쵸? 그리고 위에 있는 끝수하고 동일 끝수라는 것을 중복이 되면 이렇게 색깔을 입혀 놓았습니다. 색깔을 입혀 놓은 이유는 뭘까요? 중복수에서 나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2끝이 되든 5끝이 되든 여기서 살펴보면 붉은 글씨가 되죠. 2끝 2번 나왔죠. 32번 나왔습니다. 동일 끝수는 말 그대로 이번 회차에 1끝, 2끝, 5끝, 7끝 중에서 동일 끝수가 나올 거다 라고 예상하는 거예요. 안 나올 때도 있고 나올 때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그렇게 예상을 해 놓은 겁니다. 우리는 끝수가 총 10개가 있죠. 1끝, 2끝, 3끝 쭉 해서 10번까지 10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11번부터 20번까지. 그죠? 21번부터 30번까지 이렇게 해 놓았어요. 그게 보면 각각의 색깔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면 가장 강한 놈이 뭐예요? 1번, 6번, 10번 요런 놈이 이 색깔상으로 봤을 때 가장 강한 놈이 되겠죠. 그러면 비어있는 아이들은 말 그대로 약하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 자료의 이름이 뭔가요? 스타트 끝수라고 얘기했어요. 제가 스타트 끝수. 스타트 끝수인데 뭐죠? 스타트 끝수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칠해져 있는 끝수의 아이들은 필출을 하더라. 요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색깔을 딱 보면 이렇게 돼요. 이제 여기에 제가 이렇게 별자리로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별자리로 표시를 해 놓은 거는 여기 아래에 있는 끝수한테서 스타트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스타트가 1번이 스타트가 되겠죠. 1번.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쭉 설명을 드렸잖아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이쪽으로 갈수록 나올 확률이 높은 아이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높은 아이가 나오는 것은 아니더라. 중간쯤에 있는 아이들이 나오더라. 이런 거예요. 그쵸? 그리고 여기에 전체 끝수 10개가 들어있어요. 요렇게 10개예요. 사실은.
보시면 요렇게가 10개예요. 요렇게가 10개입니다. 그쵸? 그리고 동일 끝수란 아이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색깔이 있는 아이들의 끝수는 매우 조심해야 된다. 세 개가 동일하게 여기하고 동일하게 됐죠? 두 개가 나온 모습을 보인다. 그런데 스타트는 1번부터 10번까지를 쫙 비교를 해보면 색깔이 어떻게 될까요? 단번대가 엄청나게 강하다는 겁니다. 즉 단번대가 이렇게 강하다라는 것은 단번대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두 가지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색깔이 깊다라는 것은 나올 확률이 높고 나오는 아이들은 요런 색깔에서 나오더라. 이런 개념이에요. 그럼 10번 때는 어떨까요? 아, 10번 때 출발도 자주 있다. 10번 때 출발도 자주 있다. 20번 때 출발도 있긴 있었는데 뭐예요? 약하다. 이 개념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스타트는 1번으로 스타트가 되었고, 여기에서 보면 1번으로 스타트가 되었고, 그죠? 여기에서는 두 개가 나왔다. 자, 그런데 1번 스타트는 어디에서 나왔다? 여기에 있는 아이들한테서 나오면 별이 3개입니다. 1, 3, 4, 9죠. 1, 3, 4, 9. 여기에서 나오지 않고 다른 쪽에서 나왔다. 그럼 별이 1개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일단 별자리도 중요하고 끝수도 중요하겠죠. 이제 1회차로 넘어갑니다. 똑같습니다. 딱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있는 아이들한테서 끝수 중요하다. 5끝 나왔네요. 자, 그리고 여기를 딱 보니 어떻게 돼요? 10번대 출발도 만만치 않아요. 그죠? 10번대 출발도 제법 있었고 20번대는 뭐 출발할 가능성이 좀 약하고 단번대로 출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10번대보다 월등하게 높죠. 월등하게 높은데 어쨌든 우리는 어딘가에서 나와야 된다. 그랬더니 2, 4, 6, 7, 9래요. 2, 4, 6, 7, 9가 이 끝이래요. 2, 4, 6, 7, 9 거기에서 7 끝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여기에서는 사실은 여기에서는 끝수가 어떤 것이 나올 건지, 어떤 끝수가 나올 건지를 고민하는 거고 단계고요. 얘는 스타트로 우리가 10번대를 잡을지 아니면 단번대를 잡고 가야 될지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회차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차로 넘어가니까 0끝과 2끝은 매우 중요하다. 그죠? 출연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죠. 이쪽에서는 보니까 어떻게 돼요? 10번대 출발이 더 많아요. 오, 단번대도 물론 있기는 있습니다만 10번대 출발도 만만치 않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서 보니까 1367이래요. 1, 3, 6, 7 이렇게 됩니다. 1367이래요. 이때는 굉장히 10번대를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회차로 볼 수 있습니다. 결과값은 5번으로 스타트가 되었습니다. 5번은 어디에 있죠? 여기에 있네요. 그죠? 자, 3회차로 넘어갑니다. 3회차로 넘어가서 2하고 0끝이었는데 이런 경우는 97% 중에 잘 없다 그랬죠. 잘 없습니다. 둘 다 멸했고요. 3, 4에서 나온 회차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를 보니 어떻게 돼요? 무지하게 강합니다. 당연히 스타트는 단번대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죠? 스타트는 이 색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중간 숫자, 사실은 여기 중간에서 한 숫자가 빠졌죠. 어떤 색이 빠졌나요? 색깔이 여기가 넣으면 조금 그거 할 것 같아서 요 색, 지금 3번의 색깔이죠. 여기 3번의 색깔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3, 7, 8, 9, 3, 7, 8, 9 이렇게 됩니다. 3, 7, 8, 9 보면은 8번은 매우 약하고요. 9번, 7번, 3번이 조금 더 확률이 있는, 그 중에서 3번이 스타트가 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반복해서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물론 이제 구간도 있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끝수는 그냥 우리가 여기에서 어디에서 나올 거겠다 이 자료만 가지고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감을 잡고 결정을 해야 되겠죠. 네. 역시 색깔이 있는 곳 중요하죠. 두 개가 나온 모습을 보입니다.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요. 이쪽은 2끝, 5끝, 7끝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7끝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좀 나오기가 어렵고 본다면 2끝과 5끝은 조금 신경 쓸 필요가 있죠. 근데 결론은 뭐냐 하면 우리가 8번으로 스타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진행이 되었고요. 10번 때보다 무조건 단번대에서 강하게 나올 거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단번대가 강해도 10번대가 나올 때도 있기는 해요. 그러나 단번대가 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별이 한 개입니다. 결국엔 여기에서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5회로 넘어갑니다. 5회로 넘어가면 역시 여기에서 3개에서 2개. 우리는 항상 3개에서 2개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되죠. 그리고 끝수는 자, 보면 10번대 출발도 따문따문 게 있어요. 그러나 단번대는 전체적으로 다 그죠? 강하게 나오는 모습을 보입니다. 얘는 1, 2, 4, 5끝, 1끝, 2끝, 4끝, 5끝. 5끝은 좀 너무 강하고요. 그죠? 거기에 중간인 1번이 스타트로 나왔다 라는 겁니다. 좀 더 가면 이 스타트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할 그 부자료가 나와요. 자, 6회차도 마찬가지입니다. 1번에서 나왔고요. 7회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10번부터 출발했죠. 역시 여기도 매우 강한 단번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회차 거를 보겠습니다. 이번 회차 1, 2, 3, 5, 0 그리고 4끝이 공통으로 잡혔습니다. 이렇게 한 개가 딱 걸릴 때에는 무조건 항상 하시는 말씀이지만 나올 수도 있고 멸할 수도 있죠. 그러나 멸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나오는 것이 더 강한 그런 회차가 됩니다. 1끝이 나올 확률은 61%고요.
1, 2, 3, 5, 0입니다. 2번 빼고는 다 어떻게 돼요? 중간에 있는 세력의 숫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스타트 끝수 줄 때 제가 이거를 같이 드리죠. 뭐냐 하면 평균값을 나타내는 i입니다. 전체적으로 나온 숫자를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숫자로 표기를 했어요. 그래서 얘를 더하면 39예요. 39를 평균값으로 10으로 나누면 3.9입니다. 3.9이면 3.9면 4에 가깝거나, 그죠? 3보다 큰, 반올림하면 물론 4죠. 근데 우리가 수학적으로 생각하는 건 아니죠. 3과 4가 의심스럽고 토탈적으로 5로 나누었을 때에는 평균값이 D로는 5가 됩니다. 그쵸? 5도 위험하다. 그리고 앞에서 끊었을 때에는 2.7이 나와요. 2.7이 나와서 별자리 숫자는 36890, 36890이 조금 의심스럽다. 3, 6, 8, 9, 0이 의심스럽다 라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 단번대가 높으냐, 10번대가 높으냐. 자, 보시면 우리 회원님들이 보시다시피 뭐예요? 단번대 매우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색깔이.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유념하실 게 있어요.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 5번이 제로예요. 5번이 제로라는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 하면 스타트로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스타트로는 이번 회차에 나오기 어렵다. 즉 5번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타트의 개념으로 5번 출발은 어렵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자료에서 번호 찾는 것에 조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강세 구간까지 생각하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충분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게 뭐죠? 동일 끝수 여기에서는 반드시 나와야 되죠. 이게 뭐예요? 우리가 녹색 얘기하는 거 그거잖아요. 그게 포함되어 있는 숫자죠. 자, 구독, 좋아요도 좀 해주시고요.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